네, 다음 소식입니다. 기준금리가 인하되면서 시중은행의 예적금 금리도 일 퍼센트대로 낮아졌죠. 갈 곳 잃은 뭉칫돈이 이자를 한 푼이라도 더 준다는 상품에 몰리고 있습니다. 박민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의 한 저축은행입니다. 최대 삼 퍼센트, 일 년 이상만 넣어두면 이 점 오 퍼센트의 이자를 보장하는 예금에 기준금리 인하 이후 사흘 만에 팔십일억 원이 몰렸습니다.
기준금리 인하 전에는 하루 평균 십육억 정도가 유입되었으나 기준금리 인하 후에는 하루 평균 이십칠억 원 정도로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은행은 좀 이자가 좀 싼 것 같아서 아무래도 한 푼이라도 더, 일 원이라도 더 받는 곳으로 오는 거 아니에요?
연수익률 삼에서 칠 퍼센트를 내건 한 증권사의 상품은 기준금리 인하 바로 다음 날 평소 판매액의 다섯 배가 넘는 백오십사억 원어치가 팔렸습니다. 초저금리 시대를 맞아 예금의 매력이 떨어지면서 팔백조 원 이상으로 추정되는 시중의 단기 부동자금이 이자나 수익이 한 푼이라도 많은 곳으로 몰려다니는 겁니다. 해외로 눈을 돌리는 사람도 늘었습니다. 한 자산운용회사의 중국 펀드엔 금리 인하 이후 평소의 두 배 정도 되는 하루 팔십억 원의 뭉칫돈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한 이십여 년 전에 일본이 초저금리 시대로 들어가면서 해외 자산에 대한 본격적인 투자가 시작되면서 지금 현재는 전체 금융자산의 절반 이상이 해외 쪽으로 돈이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저금리 시대로 들어서면서 해외 자산에 대한 투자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주식보다는 덜 위험하지만 예적금보다는 수익이 큰 이른바 중위험 중수익 투자 상품에도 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주가나 지수에 따라 수익률이 결정되는 주가 연계증권 이엘에스에는 올 들어서만 십구조 원 넘게 몰렸습니다.
연 육에서 칠 퍼센트의 수익을 추구하고 목표 수익을 달성할 수 있는 다양한 구조의 주가연계증권이 나오면서 시중 자금이 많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익률이 높은 금융상품들은 위험도 커서 잘못하면 손실을 볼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저금리 기조가 강화되면서 금융상품에 대한 정보는 물론 투자 위험에 대한 이해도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에스비에스 박민하입니다.